Mid 가는 중, 가는 중.
할게. 가는 중, 가는 중.
저도 가는 중이에요.
모대와, 모대와.
조금만, 조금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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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빠져 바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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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야 될 것 같아요. 형, 어떻게 될 것 같아?
죽어.
어, 나이스.
오, nice.
되나?
우리 팀 노틸 가는 중. 밑에 노틸.
아, 한 대.
아, 한 대.
아, 리얼 한 대인데. 이거 잡겠다, 많이.
Nice, nice, nice. 아, 이거 됐다. 많이 했다. 간다. 이즈.
힘 있어.
가, 가.
이거.
나이스.
Help, help, help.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기 조심, 여기 조심.
할로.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좋고.
터졌어, 나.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천천히 천천히 와드 받아, 와드 받고.
아까비.
빼고, 빼고, 빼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한번 쪼아볼까요?
어디 싸운 거야?
아, 그거 막아줘. 형이 막아줘 이거.
이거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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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여기 노트, 여기 모대 뒤에, 모대 뒤에.
뒤에 모대, 뒤에 모대. 모대 보자. 나이스. 쟤 궁 없어, 쟤 궁 없어. 나이스.
내 평화는 1분. 여기 help, help, help. 형, 아이고야.
아이고야.
가는 중, 가는 중.
자.
아이고야.
형이야 미드 걸어봐.
걸어보라고? 야야야야.
이즈리얼.
안돼, 안돼. 이거 모데 카이저 너무 세다.
아, 점화 걸려있으니까 피가 안 찬다. 점화가 아닌데 뭐냐? 치감인데. 아, 내가 너무 못했다. 어우.
됐다. 다 기절.
와, 얘가 풀 썼네.
아,
던졌다 나.
아, 이거 궁 써봐, 그냥.
그거 뺄 수 있나? 형 풀 있다. 잘 생각해라. 뺄 거. 무리하지 말고.
나이스. 오른 데리고 갈게.
진짜 잘 쳤다, 진짜 더럽게 잘 쳤다.
앞에 노펠. 앞에 노펠 노 아니 아칼리 노구. 아칼리 노구. 노피.
치고 있네. 치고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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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뭐야?
오, 풀었다.
<laughs>
바론도 먹고 다 먹었다. 와, 용 가죠, 저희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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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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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니, 그것도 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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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야.
이부터 이부터.
아, 저만 못 걸었다. 좋다, 근데 좋다, 좋다. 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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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니 팀 뭐냐? 어, 뭐야, 앞에 있었네.
이거, 아칼리도 있었네. <laughs>
야, 되게 있었어.
Slow, good.
와, 딜 봐라.
아.
어, 눈, 조심.
없어요.
이건 쭉 빼죠, 저희 쭉. 쭉 빼야 될 것 같아.
빼면서, 빼면서. 저 가고 있어요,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오른 여기 있어요, 오른.
어, 앞에 잡았다.
야, 오른 보는 중.
앞에, 아, 앞에 뭐야?
밟았어요, 앞에. 바로 눈앞까지. Good.
형, 정멸지 뭐임? 에이.
Help, help.
아, 여기로. 여기, 여기, 여기 애들 있어. 와.
오, 완전 좋은데?
개 좋은데? 야, 오른 대박.
우리?
아니야, 내가.
맞춰놨어, 일단.
어디 가니?
안녕, 쏘볼까? 형, 일로 던지지 말지.
왜 몰랐다, 그래.
가.
어, 뭐야, 야, 야, 볼베 왜 있노? 어, 볼베 왜 있노? 버려야 돼, 이거.
또 있어요, 여기. Good.
천천히 빼면서.
힘 있어요?
어. 여기 볼대기, 볼대기, 볼대.
아따.
아.
아, Q 나왔는데.
못 썼어. 아.
아까비. 저거 전면까지 써버린다고? 아, 오, 뺨!
오. 오.
미안해, 나 사이나.
와, 보비 노전멸.
나 만화, 또 가?
와, 나이스. 끝났다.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이겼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첫.